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아, 우리 매일의 삶이 뭐 문제 없는 것으로 그냥 오늘 하루 잘 넘어간 것으로 우리가 기뻐하고 또 행복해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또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그 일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해지고 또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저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 구 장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정말 귀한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광야에서 마치 포도나무처럼 무화과 나무처럼 그들을 아끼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많은 정성과 마음을 쏟으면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을 부르셨고 또 그들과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뒤로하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는 그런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났으면서도 그 사실은 알지 못한 채 자신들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잘 섬기고 있다고 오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그 많은 곡식 그리고 많은 어, 어, 포도주 어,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복을 주고 있구나 하는 그런 착각을 그들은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에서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준 그런 복을 기뻐하는 것처럼 그들은 마음껏 뛰어놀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 그 마음에는 그들에게 먼저 와 있는 그들의 마음에 차 있는 우상을 향하여서 마치 이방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그들의 마음이 들떠서 기쁘게 예배를 드리는 것 같았다는 겁니다. 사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주인이 누구인지 지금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죠. 내가 누구를 위해 살아야 하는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우상을 통해 우상에게 받았던 그 복이 있는 것처럼, 또 우상을 통해서 그들에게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그들의 주인을 이방신으로 생각하고 우상에게 제사하듯이 하나님께 예배했다는 거죠.
또한 그들은 그들의 어떤 잘못을, 그들의 우상 섬기는 또 다른 나라를 섬기는 그들의 잘못을 회개하라고 보낸 선지자를 괴롭히게 하고 곤란하게 하는 그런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이 변질된 부분은 무엇인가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제단 앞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듯이 내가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듯 그들은 기뻐 뛰어놀며 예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는 정말 하나님을 기뻐하고 우리에게 이런 복을 주신 하나님을 내 주인으로 섬기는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 아니라 마치 우상을 섬기듯이 지금 이 상황이 즐겁고 나에게 주신, 나에게 허락된 이 물질의 풍요가 너무나 기뻐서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자신이 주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그들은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는 내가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모든 것이 내 것이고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그 신자됨의 본질, 본래의 모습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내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여전히 하나님 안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우리의 정체성을 고백해야 하는 거죠. 하나님을 떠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걸 주셨다. 나에게 문제가 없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주인 되지 않는 물질의 풍요, 우리 문제의 해결, 아무 어려움 없는 인생, 여러분 그것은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변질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타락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그 모습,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우리의 신앙의 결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줄 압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결국에는 그 죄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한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그 죄를 짓는 그 죄의 열매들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사실은 하나님보다 애굽과 앗수르를 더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께 엎드려야 하고 하나님께 문제를 해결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의 힘을 의지해야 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애굽과 앗수르를 더 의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생겨나게 됐던 거죠. 하나님은 이 모습을 마치 우상을 섬기는 창녀가 몸값을 받아 기뻐하는 것처럼 뛰어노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비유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애굽과 앗수르를 의지하면서 그것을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그들로부터 느끼는 안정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영적으로 음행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위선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에게 제사하고 이방신을 섬기는 방법으로 제사했지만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마음을 이미 닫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는 그들의 귀를 닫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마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처럼 여전히 하나님께 제물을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을 그들이 가져갔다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은, 그것은 굉장한 위선입니다. 영적으로 유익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되돌아봐야 하는 것은 지금 내가 신앙생활하는 것들 중에 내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있지만 마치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처럼 하나님께 행동하는 것은 없느냐는 거죠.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리십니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십니까? 여러분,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살아가십니까? 정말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인지 아닌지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스스로 질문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정말 내 어떤 목적을 위해, 내 인생을 위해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정직함, 정직함과 순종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따르겠다는 그런 결단이 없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죄의 열매를 맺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죄의 심판이 있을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고 죄악으로 살아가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는 정말 너무나 많은 열매를 맺었던 그 풍요의 땅이 앞으로는 맺을 열매가 없는 땅으로, 그들의 자녀를 잃어버린 땅으로, 앞으로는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의 땅으로 하나님이 변하게 할 것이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믿었던 애굽과 앗수르를 통해 그들의 자유가 없어지게 되고 그들의 종으로 살아가게 되고, 그리고 실제로도 그들에게 먹을 것이 사라지는, 그들에게 입을 것이 사라지는, 그들의 삶의 터전이 없어지게 되는 그러한 저주가 그들에게 있게 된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것인지 우리는 하나님 밖에서 살아갈 것인지 우리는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용서하시지만, 돌이키지 않고 여전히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대신에 세상의 것을 선택하고 죄를 선택하고 내가 물질적인 것을 선택하며 살아갔던 한 주간이셨습니까? 이번 남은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내가 정말 붙잡아야 할 분은 하나님, 내가 정말 예배해야 할 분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나에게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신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애쓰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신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죄를 선택하고 하나님보다 더 좋은 것을 선택하고 하나님보다 더 유익한 것을 선택하려 했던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얻는 모든 것은 무익하고 영적으로 유익이 없는 우리의 삶에 정말 해가 되는 그러한 것들밖에 없음을 하나님 우리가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통해 얻어지는 그 열매들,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그러한 죄의 열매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예배하며 주님만 찬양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으로 하나님 우리의 남은 평생이 온전히 주님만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